있는 위치에서 반바퀴. 지금 섹션 되게, 이게 폭이 되게 넓죠?
네.
나머지.
길어요, 길어.
그죠? 응.
아니, 그래도 이제 이게 저는 익숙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다 샀거든요.
그죠?
뭐, 뭔지 모르게 이게 막 가볍, 가볍다는 느낌?
짧은, 짧은 것만 하시다 보니까
손에 딱 그냥 붕 뜬 느낌 나는
음.
음, 이번에 뿌리 살릴 때는
더라고요.
늘 짧은 것만 있다가
상품이 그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
음, 딱 잡히는 아이로만 쓰다가
긴 머리면 손으로 잡고 하는데 여기 있는 원장님들은 다 하고 계시는 분들 같아서 제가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죠? 이렇게 하니까 대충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죠? 나중에 이제 다음 컬 들어갈 때 한 번 더 또 뿌리까지 들어갈 거예요.
여기 지금 염색이 안 되어 있- 있어 보이거든요.
네, 네, 음, 음,
요만큼이. 근데 그거하고 여기 손상 모발하고 크게 차이가 많이 나 보이는데 육안으로도 아까 약을, 예, 약을 그냥 원터치 한 게 조금 이해가 안
네네, 많이 나죠. 네, 원터치로. 그죠? 화장, 아, 화장실이래. <laughs> 샴푸실에서 아까 안 나오셨죠, 원장님?
예. 아, 여기 캐, 저기 단백질로 채워놓은 거예요.
다 채워 넣어서, 어, 했기 때문에 그게 가.
지금 이마에 <laughs> 속눈썹도.
더, 음, 제가
응. 저희 너무 귀여운 거 봐. 음, 이렇게 지금 수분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와인딩 하고도 이렇게 촉촉해야 돼요. 손등을 이렇게 만져보시면 건식으로 하시면 하고 난 뒤에 뻣뻣해요.
맞아.
응. 어떠세요? 하시는 거랑 차이 있어요?
좀.
응. 이런 거 미련 갖고 막 다시 열었다 하시지 마세요.
음.
아이롱 하실 때는 버려야 돼요. 얘는 지가 가출했기 때문에 따로 수분 날려보내고 눌러주고 제껴놓고 얘도 먼저 위에 뿌리를 한 번 더 잡아주고 제껴놓고 두 개를 합쳐서 한 방에 와인딩.
음,
음. 그럼 굳이 많이 손 안 가도 되잖아요. 볼륨만 줄 거니까. 어때? 쉬워 보이나요? 조금 이따가 저쪽에서 한번 요 아이롱을 한번 만져보세요. 저쪽 가발이 있으니까.
가발은 어, 완전
잘 돼요.
응.
잘 돼요.
이게 되게 편해요.
음.
넓어서. 그리고 특히 긴 머리 금방 끝나요. 금방. 음.